방금 이사를 한 라라가요, 이곳에서 적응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간 좀 두고 먹이 먹는 모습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먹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오늘 에그박사가 만나볼 친구는요, 바로 앞에 있는 와, 굉장히 조그만한 자라입니다. 와, 이 친구는요, 양식으로 길러지는 자라를 저희가 이렇게 얻어왔습니다. 아기 자라예요, 아기 자라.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 오, 자, 지금 이렇게 두 개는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고 이 친구가 왔다 갔다 하기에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자라를 위한 자라 집 세팅하기! 딴딴 딴딴. 자, 오늘 자라를 위해서요, 저희가 특별히 잡아왔습니다. 바로 모기의 유충 장구벌레. 근데 지금요 날씨가 좀 추워져가지고 장구벌레가 많이 없더라고요. 많이 없고 지금 보이는 거 동글동글한 건요, 번데기 번데기. 여기 조금만 있으면 모기가 나옵니다. 아, 장구벌레 한 마리랑 장구벌레 번데기가 있습니다. 자, 오늘 얘들을 오늘 자라에게 그 이사 기념 짜장면 대신에 이 장구벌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호이 호이 호이, 내 이름은 자라 중에 라라입니다. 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밥 주세요, 밥. 자, 이 자라 저희가 이제 관찰하게 될 이 친구의 이름은요, 바로 라라예요. 라라를 위해서 제가 일단은 밥 투하 하겠습니다. 밥 투하 투하. 자, 먹이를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먹인 줄 알, 알겠죠? 자, 모기를 사수하라. 모기를 사수하라. 모기의 유충과 번데기를 먹어라. 먹어. 아, 먹었나요? 앞에 있는 거? 어, 먹나요? 아직 안 먹었어요. 자, 조그만한 모기 애벌레 있습니다. 애벌레. 띠디디. 자, 요거는 잘 먹더라고요. 요거 한번 줄게요. 요거는 피딩이 안 돼요. 물에 떠 있으면은 얘가 먹이를 먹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위에 일단 떠 있고요. 먹나요? 자, 아기 자라도 보게 되면은 여기 앞에 입이 있어요. 입, 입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숨을 쉬는 거죠. 물 밖에서 폐호흡을 하는 친구입니다. 자, 이 수조에 일단은 바닥을 깔아줘야죠. 바닥재를 깔아야지 이 자라들 숨을 곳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뭔가 움직일 곳도 있어야 되니까 바닥, 바닥재를 깔아주겠습니다. 이야, 재를 다 부어. 일단 다 부어. 제가 오! 오! 자, 제가 열심히 씻어놓은 어! 어, 바닥재를 몽땅 부어 부어. 자, 부어줄게요. 부어주고 조금 평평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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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자, 아직은 이 자라가 작기 때문에 이 정도 수정 되고요. 자라의 성장 속도를 봐서 크게 커지면은 조금 더 큰 집으로 이렇게 이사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자라가 한 번씩 물 밖으로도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물속에만 사는 줄 아셨잖아요. 근데 물 밖에도 올라와요. 그래서 물 밖에 올라올 수 있게끔 돌, 돌하고 큰 돌. 아, 거의 자라한테는 뭐 바위, 바위입니다. 바위. 오, 바위도 이렇게. 자, 일단 식사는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자라 있잖아요. 아기 자라, 라라, 아, 라라, 라라를 이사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라야, 그리고 라야 이사가자. 아, 바로 뒤로 가네. 뒤로 가. 여기 아니야. 라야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또 저를 또 알아보고 또 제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라라가 앞으로 왔습니다. 방금 이사를 한 라라가요, 이곳에서 적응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간 좀 두고 먹이 먹는 모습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먹었습니다. 자, 지금 장구벌레 번데기를 먹었습니다. 아, 양박사가 계속 관찰하고 있는데 드디어 집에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어, 아주 잘 먹네. 어, 하나 더 먹는다. 찾아갑니다. 자, 조심스럽게 가서 맛있다는 걸 확인하고, 아이, 도망갔어. <laughs> 어, 잘 먹네. 자, 요 라라 친구가 아주 지금 적응을 잘하고 있어요.
자, 이 자라는요, 이 라라는 이제 숨을 쉬기 위해서 물 밖으로 이제 호흡기관을 내밀고 이렇게 숨을 쉽니다. 와, 수영도 굉장히 잘하고요. 적응이 돼서 먹이 활동도 하고 그 다음에 주변 친구도 생겼습니다. 아, 친구랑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는데, 자라의 집은요, 라라의 집이니까 바로 라라랜드! 아, 자, 새우가 가까이 오니까 아, 서로 놀랬어, 서로 놀랬어. 아, 아이고 놀래라, 깜짝아. 뭐야 여기 지금. 어, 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다른 애들도 있네. 어, 어, 어. 자, 뒤에 새우가 다시 다시 친해지기 위해서 가까이 오는가 했더니 뒤로 갔습니다. 자, 라라의, 라라가요, 지금 땅도 파고요. 가끔씩 그리고 모래 안으로 또 숨더라고요.
어, 지금 라라가 땅을 파기 시작합니다. 오, 또 땅 속에 숨었어요. 자, 지금 땅 속에 숨어가지고 얼굴만 빼꼼 내미는, 어, 그런 모션을 취할 것 같은데, 아, 얼굴만 빼꼼 내밀었습니다. 지금 라라가 새로 만든 사육장 모래 밑에 딱 숨어가지고, 이게 사냥 모드인가? 자, 목이 굉장히 길어요 지금. 와, 목이 진짜 깁니다. 숨은 쉬어야 되니까 <laughs> 숨 한번 쉬고 다시 숨고.
자, 요거를 이제 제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근처에 또 구더기입니다. 구더기.
요거는 잘 먹었잖아.
자, 이거 잘 먹더라고. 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자, 이거 목을 쭉 뺀 모습 보니까 그 공룡 있잖아요, 공룡.
뭐지? 브라키오사우루스인가? 공룡 같아요, 공룡. 와, 목이 몸통만큼이나 굉장히 깁니다. 자, 얼굴에서 조금만 갖다 대면 저 먹잇감이 있거든요. 아, 먹잇감을 그냥 고개를 돌리네요. 라라는 배가 고프면 알아서 먹더라고요.
그렇지, 응, 잘 먹네. 아주 잘 먹네. 호랑이네, 호랑이. 사자 어디가?
어, 어디가?
신난다. 먹었다. 음, 음, 발로 자꾸 먹네.
살만 쏙 먹어, 살만.
살만 먹어?
어, 어,
껍질 안 먹어? 야.
살만 쏙 빼먹네.
<laughs>
똑똑하다.
음, 음, 라라랜드. 여기는 라라랜드.
자, 여러분들 제 이름은 라라고요. 앞으로 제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많이 지켜봐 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안녕.